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님.
Hi hi, 반가워요.
Hi hi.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애들이 아직 다 안 왔네요.
아니, 아니.
너무 이른 시간인가 봐요. 잠시만요.
사실 이르긴 해요. 저도 이 시간에 활동하지 않아요. <laughs>
프레이 왔고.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었습니다. 네, 오랜만이었습니다.
너 왜 늦었어? 빨리 해결, 빨리 빨리 얘기해 빨리. 빨리 빨리 얘기해 빨리.
나 놀랍게도 나 2시간밖에 못 잤어.
아, 누님 혹시 그 서머너로 가시나요, 이따가?
서머너밖에 없어요. 하드는.
그 하드 깨보셨죠?
나 첫 주클인데?
이야.
와!
이야.
미쳤다. 첫주클.
와, 타요 의심한 거야?
다들이 사과해.
아니, 근데
왜 늦었어?
진짜 서머너가 오셨다.
그래, 이 가짜야.
내가 사실은 처음에 타요님이 로아를 시작해볼까 막 하는 그 방송을 하필 본 거야.
네.
그때가 타요님이 이렇게 정말 진심으로 완전 spec up을 할 줄 모르고 그럼 저랑 같이 할래요? 이러고 그냥 이렇게 툭 던졌어. 그랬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종인이랑 같이 해가지고 막 스펙을 막 미친 듯, 아 그래서 내가 그냥 와 여기 들어갔으면 잘 될 뻔했다. <laughs> 프레이랑 호진이는 예전에 롤 선수 시절에 제가 중계하고 그렇게 인연이 있어서 우리 과몽이는 원래 친하고요.
아, 근데 그 친한 과몽이가 잠시 안 하고 전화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구멍이 죽었는데요?
아, 잠시만.
구멍이 죽었다.
미치겠네.
오늘 타요님 생일이라고요?
아, 네, 오늘 생일입니다.
아, 네, 맞아요. 오늘 타요 생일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 비상인 게 과몽이가 <laughs> 전화가 안 되네요.
네.
지금까지 로아정이었습니다.
<laughs> 과몽이가, 아, 언니가 많이 편할 거예요.
기다리게.
예, 과몽이가. 예.
너무 편해서 너무 늦게 오나 봅니다 이거.
진짜 근데 진짜 전화 안 받는데?
우 쓰레기 우.
야, 종인아.
아, 예, 그렇습니다. 예.
뭐 그러시냐?
아, 예, 아, 예, 편하게 하십시오. 아, 예. 거의 나이대가 이제
고장났어.
고장났어.
야, 너 전역한 지 한참 되지 않았냐?
저절로 이게 다 낙가가 이게.
<laughs> 아니, 근데 저런 거 처음 봐.
아니, 저절로.
아니, 근데 종인아, 너 왜 갑자기 로아가 그렇게 갑자기 막 하고 싶어졌어?
군대에서 그 카멘 하는 거 보고 카멘이 되게 어렵게 나왔었잖아요. 막 다 막 깨고 울고 막 그런 거 보고 와 이게 너무 하고 싶다.
아, 아니 내가 그 방송을 계속 봤거든. 근데 내가 옛날에 선수 시절에 제가 경기할 때 나는 중계를 했었는데 그러던 친구랑 같이 게임을 한다니까 너무 즐거운 거야. 근데 실제로 그런 친구들이 되게 많거든요. 막 예전 전 스타 선수, 막 롤 선수,
레이저윙윙님 33코인. 라디오 다 채워주신다 형.
스포 선수, 막 되게 그런 선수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 친구들이랑 다 같이 게임하니까 너무 좋아요.
이런 걸로
이거 이때쯤이면은 딱 재밌다. 지금 오면 딱 재밌긴 하다.
아, 그러니까 지금까지 용서돼.
아, 방송 사고라고요?
진짜.
이런 경우는 없지만 진짜로 선수들이 그 세팅이 늦어져가지고 막 1시간 이상씩 때운 적도 있어요. 이게 생방이야. 근데 선수가 한 명이 안 온 거야. 그러면은 이제 막 여러 가지 말들로 해가지고.
그래요. 자, 그러면은 우리 프레이가 로아를 하게 된 계기는 들었고, 아니 근데 우리 타요님은 왜 로아를 이렇게 이러면서 이제 계속 짜고 시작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가서 다음에 호진이 얘기하고, 그 다음에 우리
지금 포즈 걸린 거야 지금 그냥.
네,
<laughs> 포즈 걸린 거야 지금 그냥.
잠깐만, 여기서 더 늦을 거면 차라리 영원히 오지 마. 잠깐만. 차라리.
아니 제가 어제 과몽이랑 디코를 했거든요.
어?
내일 같이 하기로 해서 너무 좋아요. 그럼 하트가 몇 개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하트 10개 짜자자자자자 붙이고 히히 빨리 내일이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디코를 보냈어.
미치겠다 미치겠다 진짜.
호진이가 또 제가 프로게이머 시절을 생각해보면 엄청 얘가 이렇게 순해가지고 웃는 모습도 되게 예쁘고 그랬어요. <laughs> 그리고 프레이는 엄청 웃을 때 정말 약간 뭐라 해야 돼, 깔깔깔깔 하면서 웃는 개구쟁이의 느낌이 좀 있었달까.
정확하십니다.
가식 덩어리입니다. 가식 덩어리.
호진이는 약간 도련님 스타일이었고요. 좀 약간 부잣집 도련님 같은.
도련님이요?
그때 그랬어.
지금 많이 젊어졌어 호진이 형 프로게이머 할 때보다. 볼까 했었는데.
어? 사과몽이다.
왔다.
왔구나.
왔다.
사과몽이다 사과몽.
아 죄송합니다 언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언니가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설레어가지고 그랬구나.
시체가 말을 한다.
아니 근데 어떻게 일어났어? 1시 반에?
어떻게 일어났어?
아니 알람 듣고 일어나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근데 와서 다행이다. 와서.
딱 눈 떴는데 헉, 좆됐다 이러고.
이게 맞지.
나 얼마나 과분한 소견인지 알아?
미안해.
그 잠은 푹 잤어, 과몽아?
어?
대답해 이년아! 대답하라고!
대답하라고 이 여자야!
죄송합니다. 오늘 늦어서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과몽아 네가 캐리해줄 거지?
아 그것 또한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야 준수야 뭐야 이게?
왜? 준수 왜?
준수가 생일 선물로 10레벨 거파 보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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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마 형. 아니야.
진짜? 우와.
1월 생일 기대할게.
아니야 아니야 나한테 생일을 하지 마.
준수 접는 거 아니지?
나야 생일.
아니야 아니야.
준수 접는 거야.
가볼까요?
가보겠습니다.
가볼까요?
가볼까요?
출발.
가봅시다.
근데 혹시 정수께서 이거 며칠 만에 깨셨어요? 첫 주에?
나는 이게 그 고정붕대가 없어가지고 공파수로 다녔어요.
오 진짜?
네, 공파수로 연습을 계속 하다가 마지막에 이다랑 같이 해가지고 월요일인가 깬 것 같은데?
우리랑 똑같이 깼는데?
우리는 고정공대로
우리는 고정공대인데 저희도 월요일에 깼거든요.
맨날
그러니까 우리 공파신 거지로 하죠.
아니 공파보다 못해.
네.
빨간 약 그만 들이키고 싶어.
준비가 될까요?
저는 준비가 되겠.
가볼까요?
되긴 했는데.
보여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금방 끝날 수도 있어요.
인정.
오늘 손님 계시니까 부메랑 맞아 욕하면 안 돼요.
와, 소리님 암수요.
예?
네.
오? 게스트를 지금 암수를 던지라고. 제발!
던져!
제발 맞지마 제발!
안 맞아서 안 맞아.
와, 뭐야?
나이스.
뭐 왜 잘함?
와, 이게 역시 손님 오시니까 이거
잘하는 척하는 거 보고.
카운터를 해주겠습니다, 누나.
보여주는 거야?
할 줄 아는 녀석들이었구나 이거.
멋있어!
아, 감사합니다.
너가 최고야.
왜 이렇게 귀여워졌어?
박사장이랍니다. 제가 쳤습니다, 제가. 누나 얼음 안 껴도 됩니다. 안전지역으로 바로 가셔도 됩니다.
저기 혹시 아니 저때 좋은데 나도 아들 좀 채우면 안 되겠니?
아, 예. 아들. 라인 아빠.
1, 2번 스크롤.
1, 2번 스크롤.
1, 2번 스크롤.
뭐 뭐야?
에라 모르겠다. 제가 썼습니다. 누님 따뜻하십시오.
강아지야 뭐야?
예.
이거 딜 좀 세게 밀어줘. 페데리코 2타 없음.
아, 이게 얼었네?
이게 얼었네.
잠깐만, 이거 안 될 수도 있어.
잠깐만.
네네네네.
20초야. 널널해 널널해.
널널하네.
하면 돼 이거.
잠깐만.
나 초각도 있어.
아이고, 분명히 죽었어. 아이고, 아이고.
아니 또 당신들이에요?
또 넣어요?
아, 근데 또 저희가 빨리 깨면 또 금방 헤어져야 되니까 또.
빨리 깨면은 과몽이가 너무 미안하겠지.
죄송합니다. 항상 죄송해요 진짜.
절대 우리가 기다린 37분보다는 뭐 오래 있어야 된다고.
1분 단위도 기억하시는구나.
아, 그렇게 오래.
언니 죄송합니다.
나.
네.
오케이, 암수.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나이스.
아이수.
과몽이 카운터는 빨리 치는구나.
그니까요. 카운터만큼 모이는 것도 빨리 왔으면 좋았을 텐데요.
예.
마른 게 있어서 다행이에요.
아, 죄송해요. 뭐라도 빨랐네요.
다섯 줄만 더.
오는 게 빨랐더라면.
이제 이거 끝나고 간다.
앞에 찍어요. 이제 넘어갑니다.
아,
슛.
슛.
와, 근데 길 빠르다.
네.
거의 스펙은 진짜 좋아요.
오.
이거 뭐야? 오우, 그거 하는구나.
와, 이거.
그거다.
야, 이거, 아, 이거 줄넘기 하는 거는 맨날
죽겠는데?
오, 잠깐만!
야, 1초, 1초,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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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맞아라!
아, 멀리 가는 거, 멀리 가는 거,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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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서프라이즈.
와,
마지막에 죽을 뻔했네.
와, 이거 각성기로 산 건가, 초각?
그런 거 같은데?
저기 그냥 P1만 돼요, P1만.
됐다.
와.
제발, 뭐야? 왜 이러 움직여?
뭐야, 움직여.
아, 뭐야, 왜 안 깨, 뭐야, 못 깨주는 거야?
야, 이거 좀 해봐. 좀 해봐.
아우! 야, 잠깐만. 깨줄 거지?
에이스.
제발, 연지.
들어가.
나이스. 와.
아, 없다 생각.
와, 잠깐만 589% 뭐야?
진짜 잘했는데?
제가 try 때 배리어 씌우는 거 다 깎았어요.
와우.
오늘
아니 누님 진짜 잘하시는데 근데.
그러니까 누님이 진짜 잘하시는데.
아니야. 나 안 잘해. 나 안 잘해.
진짜 잘하시는데?
summoner인데 안 죽는 게 말이 안 돼.
저희 summoner인데 맨날 죽는 애가 있거든요, 저희가.
맨날 죽는 건 아니고요.
아, 근데 솔직히요 힘들긴 해.
썸주쿠다.
와, 근데 준수 근데 진짜 스윗가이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있다.
그러니까.
저거를 보석을 보내네.
아니 심지어 지금 320만이야.
나도 고수야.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죽을게. 나 못 나가. 나 죽을게.
응, 잘 가고.
죽을게.
내가 아 근데 진짜 옛날에였으면 죽었을 텐데 이거 안 죽었네. 사람들 많이 어어어 구라야.
또 시작이야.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이거 목 잘려요, 조심.
네.
잘렸어야 되는데 목이? 나 목이 나 살아있는데? 살 많이 쪘나 보다. 나 타요 됐을지도.
신고할게. 고소할게 그냥.
종이야 너 한참 막 살쪘을 때 있지 않았냐 근데?
아 그쵸, 지금도 한창입니다.
아니야
지금 다 쉬고 있어요.
잠깐 이거 성부 써주실 분.
고민 좀 해보고.
예?
아니 형 성부 빨리 써. 성부 써.
야, 똥.
성부 맞는다.
3일 죽이는 거지?
아니 왜 성부 안 써주냐고.
아니, 나 이미 썼어.
3일 기상인데.
딴 애가 써줘야 돼.
3일 기상 뭔데?
어디 갔어?
셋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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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지? 이번에는?
아니?
구라 아니지?
아, 죄송합니다.
아니 이걸 아니 이걸 구라친다고?
아니 이걸 거짓말한다고?
아니 손님 오셨는데 구라쳐.
그니까.
매콤한 맛. 원래 먹던 맛으로 준비해야 되긴 하지.
맞아, 그것도 맞긴 해.
그래야 로아정의 첫 맛을 느끼지.
맞습니다.
으쌰.
반은 구라예요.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저희 안 보는 사람 많아가지고.
이것도 구라쳐. 이것도 우리.
맞아요.
7부터 7.
와 언니.
어디 가요?
감사합니다.
위로.
아, 무궁화 11시로 갔던 것 같은데?
다음에 아래로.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서프라이즈.
이거 무빙이 장난이 아니었어.
풀정산 이거 에스더 없으니까 딜 좀 넉넉하게 하세요.
네.
네. 우리 6시로 할 거예요. 여기로.
딜 빡빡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S 없으니까.
빡빡해야 돼. 에스더 없어. 그러니까 원래 늘 먹던 맛으로.
준비해볼게 그러면.
아이고.
야 잠깐만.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거 뭐야 이거?
한번 해봐.
뭐야 이게?
그래도 해봐.
미안합니다.
와.
노력하면 돼. 노력하면 돼.
것 같은데?
와. 와.
또 3마리 나와. 아 죄송합니다. 저희 서머너가 좀 이상해가지고.
굉장히 이기적이고 애가.
아니 이기적인 게 아니라 제가 너무 빨리 제가 마음이 너무 급해서 죄송합니다.
상당히 활인 문제에 안 맞는 성격이에요.
소리 언니 죄송해요.
근데 원래 summoner는 저럴 수 있어. 원래
예.
와, 깜짝.
아.
와.
써좋고.
근데 나였어도 summoner했으면 딱 저때 딱 저렇게 했을
그치.
지랄하지 마.
예. 일각이 근데 딱 그거라.
방시 늘 있어.
미안해.
괜찮아, summoner잖아.
괜찮아요. summoner잖아.
summoner잖아.
레이저 좀 아파 원래.
딩딩아, 580% 쉴드가 아니라 600% 해야지.
아니 아무 팬런데 들어갈 수 없는 놈아.
그러니까 어린이
20%가 부족해 20%가.
아, 요지종만씩 다 시킨다니까.
카운터 해야 돼.
나이스 무궁화.
나이스.
누나 제가 했습니다.
와 그래. 너 계속해라. 너 재능 있어.
좀 가이.
욕하지 마세요.
아, 예.
저희 그런 곳 아닙니다.
아, 저 비속어를 모르는데. 무슨 소리예요? 노란색 들어가면 됩니다.
확률은 반반. 맞거나 아니거나.
그건 맞긴 한데.
아, 근데 위쪽에 이렇게 사람이 없는 느낌인데.
파란색 여기.
네, 제가 왔습니다, 누나.
어, 우리 옆에 짝꿍이다.
아, 준서 오늘 귀염둥인데?
그니까 강아지인데 완전히.
너무 좋잖아. 내 스타일이야.
아, 감사합니다, 누나.
오늘 거의 재롱잔치인데.
너네 쫄리라고.
어디야?
12시요.
12시다. 이나보가 12시로 섰어.
오.
오, 센스 좋아.
근데
뭐야?
와, 뭐야?
믿을 수가 없어가지고 계속 갈팡질팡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니?
눈이
아니, 거짓말 얘기들이 많아가지고.
보라 그만 치래 누님이.
타요 그만.
응.
네.
너부터 그만해.
너
너 지금 장난꾸러기 모드야.
예?
장꾸 모드 꺼. 1시, 7시였나?
아니.
어? 아니야.
1시 11시로 가면 돼요.
11시.
네.
아래로.
노말 아니었어요?
노말 아니에요. 위로 위로 위로.
연판 뭐 그런 거고.
노말 아닙니다.
하다가 나 죽으면 너한테 그거 손해배상 청구할 거야.
아, 죄송해요. 배땡값은 드리겠습니다.
9시 9시 진 9시 진 9시.
3시.
또 시작이네.
타요 형 목 돌아가 있어 이거.
예.
아, 나 디지털 시계여가지고.
디지털 시계인데. 예?
네. 카운터부터.
자, 카운터부터. 네.
저 잠깐 쉴게요.
계속 쭉 쉬어. 어머.
많이 쉬다 온 거 아니야 근데?
그러니까 또 쉰다고?
그만, 그만 쉴게.
사가모?
그만 쉴게.
오.
에이.
어렵네.
왜?
거짓말.
원래 다 연기입니다.
괜찮아, 우리 서포터 아니야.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 아니 누리야.
어?
왜 배신해?
뭐야?
왜 옆에 서 있어?
옆에 서 있었어?
또 당신입니까? 힙합 서머너님!
미안해요.
괜찮아, 용서할게.
비빔.
나가봐 네 손해야.
난 뒤인 줄 알았네.
이거 summoner도 안 맞았는데 무궁화 맞았어?
와.
누리야 외로웠지? 나도 왔어.
다르셔.
자, 메두사 세 줄입니다. 남은 시간 1, 6초, 5초,
얘들아, 한 줄, 두 줄, 나 눈이 안 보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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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14줄 해봐, 14줄 해봐.
해봐.
마지막 14줄. 그렇지. 지금 남아있는 3명.
포기하지 마.
한 번 더 터져.
과연 이 광폭을 로아짱은 버틸 수 있을 것인가?
근데 문제는 풀정산이다.
풀정산이.
아, 아니 풀정산 피할 수 있다. 나 저거 되긴 해 나도. 아 씨발.
야, 여기 저거
나 해볼게.
만, 10만, 100만, 억, 100억, 1000억, 1000억이 된 거 같은데?
해봐, 해봐,
아니구나.
너 죽으면 끝이야. 나 서포터요.
야, 길이 이상해. 잠깐만. 성폭! 정화되어라! 아, 이건 이제
아, 200억이었네.
아, 근데 아깝다. 무조건 잔열각이었는데.
진짜 너무 아까웠어.
첫 번째로 죽은 사람이 잘못이죠, 누나. 두 번째로.
근데 죄송하지만 당신이랑 저랑 죽은 차이가 얼마가 안 나는데.
한 사람이 죽어도 괜찮은데 그 연이어서 그 스페이스 제대로 못 쓰고 떨어져 죽은 놈이 잘못이지 않나. 네.
아, 누님, 제가 좀 신경 좀 쓰겠습니다.
암수 하나 더 놨어.
5시 깨지니까.
괜찮아요? 그 전에
들어가시겠다.
들어가시겠다. 잘 가라.
누나 잘 들어가.
아, 이걸 하네.
잘 가라.
이거 그 저가 패턴, 저가 패턴.
가지고
죽여버리고.
그렇지. 그렇지.
아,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저희 아직 하기르랑 베이모.
저희 하기르라는.
그거 하고 가셔.
더 가요?
예, 저희
아니 안 가시면 안 가셔도 되긴 하는데.
사실 로아 좀 몇몇 에키드나 있는데 그거는 다음 기회에
그거 안 돼. 그거는 화나셔.
다시 안 오실 수도 있어.
또 있기.
징징징징징징징징징징징징.
아, 이거야, 이거야.
빨리 끝났다.
시원시원한 거 보여줘.
아니 뭐 얼음 동동 띄운 동치미 같아 완전. 아, 너무 표현이
어르신의 표현.
아니 완전 MZ 했습니다, 누님.
와, 너무 아삭했습니다 방금.
아, 저기 요 부분만 커트하고 저희 편집 다시 할게요. 다시
못 참고 동치미 시켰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네 여기까지.
아, 네, 알겠습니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진짜로.
아, 누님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언니 늦어서 죄송해요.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아니 근데 나는 약간 과몽이의 빅픽처를 약간 그냥 노멀하게 하면 재미가 없잖아. 자신을 희생하면서 뭔가 재미를 만들어주려고 했던.
와, 이걸까지 포장을 해주시다니요.
상황은 그렇게 똑똑하지 않아요.
아니 근데 사실 저 진짜로 약간 좀 긴장, 그러니까 너무 불러준 게 너무 고마운데 아니 나 혹시 가가지고 내가 민폐되면 어떡하지? 너무 불안하긴 했는데 그래도 같이 해서 너무 즐거웠어요, 진짜로.
아, 저희가 영광이었습니다, 진짜로.
너무 즐거웠어요. 빠이빠이.
네, 누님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안녕.
붙들어 쪽.
쉬어라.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쉬어.
누나 감사합니다. 너무
쉬어.
사과몽 개. 뭐야?
개박이 뭐야 개박이 이거.
아, 너 뭐야?
너를 왜 그래 박 사장?
시발몽 뭐야?
아, 일단은 그 전달 다 못 받은 사람 있을까봐 이거 빠르게 이야기하자면은 저희가 이제 문어리가 나갔잖아요. 그래가지고 막 여러 가지 이야기 해본 결과 놀랍게도 프레이가 우리 너무 비즈니스다 2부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한 다음부터는 오늘처럼 본이라고 2부 합니다.
맞아요.
아, 근데 프레이 씨 참여하실 거예요. 지금 이야기하세요.
아니 근데 이거 나한테 참여하냐고 물어보면 안 되는 게 내가 제안한 거야. 이 공대 나 때문에 굴러가는 거야 이거. 아니 이거 나 진짜 여행도 내가 주도하고.
프레이 스타듀밸리 하는 거야?
스타듀밸리는 근데 조금 그런 게임.
아니 예시야 예시야.
아니 저희 근데 저희 어쨌든 그 마지막 피자 조각은 언제쯤?
아, 마지막 피자 조각이 한 분이 곧 카톡을 주기로 했어요. 아, 근데 만약에 이분이 안 되면은 범위를 좀 넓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천천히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이틀 동안 단톡방이 불타고 있어. 우리 맨날 정신 나가 있어.
우리 지금 제일 핫해 우리 단톡방이.
한 999 맨날 999 떠 있어.
별의별 사람들 이야기 다 나와요 진짜.
고생하셨어요 여러분.
고생했어요. 다들 고생했어요. 우리 다음에 2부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멤버는 다 물색하세요. 그리고
네.
예, 알겠습니다.